나 얼굴 나오고 싶어.
반대쪽으로.
우리 그냥 이거 하자, 민선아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너도?
나도?
할 수 있는 야핏 GS팀입니다.
야핏 GX팀입니다.
방언 설정.
네. <laughs> 투머치했다.
<laughs>
시작하면 하시면 돼요.
네.
시작. 키
172.
173.
166 댄스 스포츠.
힘이 보여줄 수 있나요?
너 이거 하면서 해라.
하면서 어떻게? 하면서 어떻게?
성격 활발.
맞나요?
아니요. 이상해요.
답답합니다.
대표님이 가장 싫을 때는?
지금 이 순간
밥 못 먹게 할 때?
<laughs> 잘한다, 얘들아. 화이팅!
어?
화이팅.
쉬지 마세요.
아, 그치?
여자 두 분과 활동하면 어때요?
너무 좋습니다.
어떤 점이 좋아요?
여자들한테 관심 받을 처음입니다.
딴 데서도 관심 못 받으시나요?
집에서 어머니한테 받고 있습니다.
현재 가장 고민이나 걱정은?
얘네 월급? 나 이제 못해.
김호용의 단점 뭐예요?
헛소리.
운동할 때 신음소리?
김호용쌤의 첫 키스는?
없어요.
100만 원 생겼어요. 어디다 쓰실 거예요?
회식할 겁니다.
성형해야지.
야!
회사를 그만두겠습니다.
주는 게 얼마인데 100만 원에 그만둬.
이 두 분의 사이 어떻게 보십니까?
위험합니다. 결혼을 하는 순간 내가 진짜 그 누구보다 돈 많이 낼게.
결혼할래요?
자신의 모습은?
섹시한 할머니?
섹시한 할아버지.
곁에 있는 할머니. 하나.
저희처럼 이렇게 하면 살이 잘 빠지겠죠?
자, 지금도 고구마 깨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스쿼트 같이 해보실게요.
저희 아이들 많이 예뻐해 주세요.
다섯, 오, 여섯.
마지막. 나만 맨날 주저앉는 거지 않아?
제가 제일 젊긴 한가 봐요. 저 아직 괜찮아요.